안녕하세요. 찰흙화분과 다육사랑입니다. 제가 오늘도 신나게 고속도로를 달려오면서 자, 오늘은 어떤 다육이를 준비했을까 하고 상상의 나래를 폈답니다. 그런데 역시 경성다육 사장님 저를 또 깜짝 놀라게 했답니다. 제가 또 환호성을 질렀겠죠? 아이고, 그랬더니 여기 사장님께서 더 놀래, 더 놀래, 나보다 더 놀래. 자, 종이컵 제가 놔드렸어요. 아, 왜? 그냥. 자, 언니들 오늘은 있잖아. 오늘은 정말 이게 한 세트에 이렇게 해서 10만원 해도 돼요. 10만원 해도 되는데 제가 그냥 6만원 세트 해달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laughs> 잘했죠. 자, 6만원 세트 갈 건데요. 대박이야, 대박. 자, 언니들 이게 몰개인이야. 아, 나도 이런 몰개인 없어. 자, 종이컵하고 사이즈 비교하세요. 자, 이 친구가 몰개인인데요. <laughs> 자, 거기에다가 와, 이 친구 하나만 해도 10만원짜리거든요. 자, 이렇게 <laughs> 정말 내가 깜짝 놀랐어. 나는 이거 10만원짜리인 줄 알았는데 제가 좀 싸게 해주세요 해가지고 6만원에, 저번에 언니들이 성원해 주셔가지고 완판을 했어요. 그래서 오늘도 완판 가자, 화이팅! 자, 그런데 얘가 몰개인 무지예요. 1번입니다. 1번이고요. 자, 이렇게 보세요. 6만원의 행복입니다. 뭐 더 이상 얘기할 필요 없겠죠? 자, 종이컵 놔드렸잖아요. 9.5cm 화분이에요. 9.5cm 화분이고요. 자, 이 친구랑 같이 갑니다. 6만원. 이거 어떡하면 좋아. 자, 2번 갑니다. 자, 언니들 화분에 있는 아이들이 몰개인이 있고 몰개인 아닌 게 있어요. 그래도 상관없어요. 아주 좋아요. 6만원의 행복. 10만원이 해도 정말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 자, 이 금땡이가 같이 들어가는데요. 이거를 6만원에 준답니다. 아이고, 못 살아, 못 살아. 이걸 어떡하면 좋아. 자, 이렇게 2번 세트입니다. 종이컵을 제가 놔드린 이유는, 자, 이 화분이 9.5cm 화분이에요. 9cm 화분이라고 할게요, 그냥. 자, 이런 친구 같이 들어가고요. 이렇게 이쁜 금이 들어가요. 근데 이게 6만원입니다. 6만원. 대박이죠? 자, 오늘도 영상 늦게 보시면 손해야. 항상 늦게 보시면 언니들 새벽에 일찍 일어나는 새가 먹이를 빨리 구하잖아요. 똑같아요. 다육이도. 자, 이 친구 3번입니다. 띠리리리. 내가 웃는 이유는 말 안 해줄 거야. 자, 오늘은 숨은 그림 찾기야. 띠리리리. 아이고, 정말 대박이다, 대박이야. 얘도 몰개인이에요. <laughs> 자, 이렇게 보세요. 3번입니다. 3번.
아, 4개. 아유, 정말 4개 6만원, 6만원. 자, 이 친구도 서비스로 가는 거예요. 6만원 행복. 띠리리리. 얘는 금 무지예요. 무지. 자, 이 친구도 무지예요. 대박이죠? 자, 이 친구가 어떡하면 좋아. 어떡해, 어떡해. 자, 3번 6만원의 행복을 보고 계십니다. 자, 여기 보세요. 4번입니다. 4번이고요. 자, 저번처럼 10분 만에 다 완판될 수 있도록 오늘도 화이팅 한번 해볼게요. 자, 이 친구 4번입니다. 4번이고요. 6만원의 행복이고요. 아주 통통하고 예쁘죠? 이거 보세요. 대박입니다. 대박이에요. 자, 4번이고요. 아, 이 친구도 굉장히 예쁘죠? 이걸 어떻게 하면 좋아. 이게 4번. 어머, 이걸 어떻게 하면 좋냐 진짜. 괜찮죠? 자, 4번입니다. 4번. 숨은 그림 찾기. 언니가 그동안 제 영상을 계속 봤으면 아, 어떤 걸 빨리 해야겠다. 언니 오늘은 한 세트만 하시는 분은 손해다. 진짜 손해야. 한 세트 하신 분 손해야. 자, 이 친구 보세요. 나는 말 못해. 나는 말 못해. 알 수가 없어요. 자, 5번입니다. 5번이고요. 자, 사이즈 확인 한번 하시고요. 띠리리리. 몰개인 금무지예요. 자, 여기 보세요. 얘도 금 다 있어요. 띠리리리. 얘는 물을 안 줬네요. 뽑아가지고 한참 놔뒀었나 봐요. 자, 이 친구도 금이죠? 아주 예뻐요. 여기 보세요. 자, 이거 하나만 해도 7, 8만 원은 할 것 같아요. 싸게 했을 때 7, 8만 원이고 정상 가격은 10만 원이에요. 10만 원. 자, 이 친구가 뭔지 제가 말 안 해요. 말 안 해요. 말로 할 수가 없어요. 자, 5번입니다. 6만원의 행복을 보고 계십니다. 6만원. 자, 오늘도 경성다육. 아유, 구독 꼭 눌러주시고, 구독 눌러주셨으면 댓글 달아주시고요. 댓글 달아주신 분은 제가 실방에서 신나게, 아이고, 추첨하잖아요. 추첨은 댓글 달아주신 분만 제가 할 수 있어요. 언니가 댓글 안 달았는데 내가 어떻게 찾아서 댓글 이름을 쓰겠어요. 댓글 달으신 분만 제가 추첨해 드릴게요. 자, 6번이고요. 아이고, 이뻐라. 자, 이 친구도 몰개인입니다. 몰개인. 아주 좋아요. 자, 이 친구도 9cm 화분이고요. 수형 아주 예쁘고요. 자자자자자자 6번입니다. 오메 세상에 해도 너무하네. 어떻게 이런 걸 6만원 해주냐고요. 아유, 나는 어떡하라고. 자, 이렇게 해서 10만원 줘도 감사합니다인데. 아, 정말 대박입니다. 그러니 내가 안 놀랄 수가 없잖아. 그죠? 아이고, 우리 사장님 놀랬어. 내가 깜짝 놀랬더니 더 놀랬어. 언니들 맨날 찰흙 때문에 놀래잖아.
자다가 갑자기 실방 키면 언니들 놀래잖아요. 그쵸? 자, 이렇게 자자자자 7번입니다. 7번. 띠리리리. 6만원의 행복. 자, 이 친구 9cm 화분이고요. 띠리리리 내려와서 행운의 번호 7번입니다. 어느 하나 빠지는 아이가 하나도 없어요. 자, 이 친구들은 다 서비스라고 생각하시면 이걸 어떻게 서비스죠? 말도 안 되잖아요. 자, 이렇게 해서 7번입니다. 7번. 확인은 항상 본인이 하셔요. 자, 7번. 댓글, 오늘의 댓글요. 영광은 누구에게 갈까요? 나도 몰라요. 알 수가 없어요. 짜라라라라. 이렇게 보세요. 8번입니다. 어머 세상에, 이걸 어떡하면 좋아. 자, 이 친구들이 같이 갑니다. 8번이고요. 이렇게 클로즈업 하면 엄청 커 보이죠? 자, 그래도 7cm 정도는 다 됩니다. 자, 이 친구는 한 6cm 정도 되는 것 같고요. 자, 이 친구는 화분이 9.5cm예요. 자, 종이컵 놔드릴게요. 종이컵이 7cm거든요. 7cm예요. 이렇게 해서 8번 보고 계십니다. 8번 6만원의 행복. 안 가져가면 후회하겠죠? 그죠? 자, 선물도 협찬해 주셔서 제가 또 가져갑니다. 띠리리리 9번입니다. 9번이고요. 자, 이렇게 보세요. 금땡이를 품을 수 있는 기회는 댓글밖에 없슈. 언니 아셨어요? 이거 지금 누가 구매하시면, 저 같으면 내가 다육이를 한번 시작해보고 싶다 하면 1번에서 10번까지 해도 언니 이거 다 해서 60만 원이야. 대박이잖아. 그쵸? 자, 이렇게 보세요. 5의 상공샷 지금 9번 보고 계십니다. 9번이고요. 띠리리리. 60만 원에 이거 다 가져가면 진짜 대박이지. 띠리리리. 이거는 언니들이 농장 가서 살려고 하면 이렇게 주지를 않아요. 알았어요? 자, 9번입니다. 9번. 이거 말도 안 되는 가격입니다. 6만원의 행복. 자라라라. 다시 한번 이렇게 보시면, 아, 아주 예쁘죠? 이런 거를 어떻게 그렇게 주냐고요. 여기 다 금땡입니다. 금땡이고요. 아이고 시상하나. 안타까워. 이거 빨리 누구한테 소개 빨리 하고 싶어요. 저는 제가 영상을 찍을 때 항상 이렇게 사장님들이 이쁘고 좋은 아이들을 해주실 때, 아유 역시 찰흙화분을 그만큼 믿으시니까 언니들도 저 손 꼭 잡아주잖아요. 사장님도 똑같아요. 자, 이렇게 이 친구도 아이고 나 말 못해, 뭐라고 말 못해, 다 알죠? 자, 이 친구 이렇게 9번임, 10번입니다. 10번. 띠리리리.
아유, 저는 또 이렇게 협찬 받으면 또 막 펑펑 풀잖아요. 선물 드릴게요. 띠리리리 10번까지 제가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댓글 달아주시고 행운을 또 잡아보세요. 선택은 항상 언니들이 하시는 겁니다. 저는 소개만 하는 거고요. 선택은 언니가 하세요. 와, 정말 이거는 다 사라고 하고 싶어요. 이거를 안 사신 분은, 늦게 보신 분은 손해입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실방할 때도 먼저 오신 분들 막 추첨하잖아요. 먼저 추첨하는 이유는 뭐냐? 빨리 와주셨으니까 감사하니까 추첨하는 거예요. 빨리 보신 분은 득템할 수 있는 기회고요. 오늘은 경성다육에서 인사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언니들 경성다육도 많이 구경해 주시고요. 아유, 댓글도 달아주시고 그러면 힘나잖아. 아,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은 없어요. 저도 많이 힘들지만 그래도 언니들이 자꾸 으쌰으쌰 해주면서 찰흙 잘한다 잘한다 하니까 진짜 잘하는 줄 알고 웃고 있어요. 언니들 웃으면 복이 옵니다. 많이 행복하세요. 언니들도 제가 웃으니까 언니들 행복하죠? 아이고, 화요일 밤 8시 반에 만나고요. 댓글로 인사드릴게요. 아유, 제가 갑자기 또 실방할 수도 있으니까 아유, 알람 설정 안 하면 못 봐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사랑합니다.